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무지개다육에서 이번엔 창 세트를 만들어 주셨는데 이 창 세트에 들어간 아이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데 이 창 세트가 한 7세트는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아이들 이렇게 이제 나갈 거고요. 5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나가는데 뭐 하나가 5만원짜리도 있고 막 그래요. 한 개 가격이. 그래서 여기 5만원 들어가고 또 대박인 것은요. 그죠? 여기에서 한 4세트 정도는 사장님이 보유하신 다육이 중에서 이제 자구를 뗀 아이들인데, 자, 요런 심청이 같은 경우는 자구 떼서 뿌리까지 내리신 거예요. 뭐 다 이제 아이들이 있어. 뭐 그래서 다 자구 뗀 아이들을 이렇게 해서 요것도 5만원이 무료 배송으로 보내주신대요. <laughs> 대박이죠. 근데 자구 뗀 아이들도 이제 이름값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하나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원하시면 모주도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뭐 궁금하시면 모주도 보여주세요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자구된 아이들은 확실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종자가 확실한 거예요. 자구는 그 실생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종자가 확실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저런 아이들도 값어치가 있는 거죠. 이 사장님은 이게 더 대박이라고. <laughs> 아까 큰 아이들도 대박이지만 이게 더 대박이라고 하셨거든요. 자, 하나하나 볼게요. 합니다. 1번 세트. 자, 요 아이가 사장님 이거 오랫동안 키워오신 이거 샴페인이래요. 샴페인이. 근데 이 사이즈 보시죠? 19cm 나와요. 19cm 되는 샴페인. 뭐 물을 많이 줘서 키운 아이가 아니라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큰 샴페인이 있고요. 자, 요게 이름이 자, 요 아이들 봅시다. 요 아이가 로라클론입니다. 요거 하나만 해도 25,000원에 파셨던 거예요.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자, 로라클론도 사이즈. 자, 요 창 세트들은 이제 식물만 배송이 됩니다. 10cm. 그러니까 10cm 이상 되는 아이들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로라클론이고요. 요게 또 대박이죠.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 슈퍼클론. 자, 슈퍼클론도 얘가 좀 쪼른 것 같아요. 좀 12, 11, 12 정도 되죠. 슈퍼클론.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너무 이쁘죠. 요 아이는 뭘까? 아이는 골든벨. 예쁘죠? 요 아이도 뭐 사이즈 이렇게 10 정도 되고, 요게 다이아로즈라 그래가지고 요 아이 너무 이뻐요. 뭐 위에서 보시는 것도 너무 이쁘지만 옆에서도 보면 너무 이쁘죠. 다이아로즈 10 정도 되고요. 요 아이가 사장님이 이름을 까먹으셨대요. 이 창인데 이렇게 좀 붉은기를 띠는 창인데 요 아이가 이름을 좀 까먹으셔가지고, 근데 저 이거는 SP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이 있는데 까먹으셨대요. 그래서 이것도 10cm, 그러니까 10cm 이상 되는 아이들이고요. 요 아이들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요거 다 흙하고 갈 수가 없어요. 근데 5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그냥 이런 것도 막 이런 거 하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대박 구성입니다. 2번입니다. 2번. 자, 요거는요, 밥그림이에요. 밥그림. 이거 진짜 묵은둥이 밥그림이에요. 묵은둥이 밥그림. 예. 요즘 밥그림 보기 힘들다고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었죠. 묵은둥이 밥그림입니다. 정말 묵은 아이고, 요거는 SP라고 하셨는데 지금 색깔이 참 이쁘죠. 안에는 연두빛을 띠면서 바깥은 핑크핑크한데, 요거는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구를 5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화분에서 키워둔 아이예요. 그래서 뭐 금세 키운 아이는 아닙니다. 화분은 안 가고요. 다 식물만 배송됩니다. 자, 요거는 이것도 참 이쁘네요. 그치? 얘도 로라클론이네요. 로라클론 25,000원짜리였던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얘도 사이즈가 12 정도 나오죠. 그 다음에 얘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와, 하녀 마돈나. 쩔죠, 쩔어. 자, 이 아이는 한 8cm 정도 나오는 마돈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우와, 얘는 뭐지? 허니핑크입니다. 허니핑크. 허니핑크. 11 정도 나오는 허니핑크고요. 요게 다이아로즈네요. 다이아로즈. 아까도 나는 다이아로즈. 그리고 요게 좀 이름을 까먹었다고 하는 창입니다. 자, 여기. 근데 예뻐요. 굉장히 붉은기를 띠는 창입니다. 여기서 2번입니다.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 요게 대박이에요. <laughs> 이게 쏘렌토예요. 쏘렌토 창인데 위에서 보여드릴까요? 아, 포스 장난 아니죠. 5만원에 파시, 5만원짜리 쏘렌토 창입니다. 자, 이거는 뭐 14 정도 나오는 쏘렌토 창. 자, 요거 하나 가격에 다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요게 로라클론이네요. 로라클론. 자, 로라클론도 25,000원짜리였는데, 자, 정도 되고요. 얘가 다이아로즈죠. 다이아로즈. 그 다음에 이거 이름 몰랐다는 아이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요게 골든벨입니다. 골든벨. 이쁘죠? 골든벨. 다 10cm. 그리고 이거 대품. 완전 대품 샴페인입니다. 완전히 19cm. 일률적으로 19cm네요. 자, 이렇게 해서 3번. 3번도 괜찮네요. 3번 세트는 이 아이가 블러드 마리아예요. 블러드 마리아인데, 이 사장님 이게 얼마 키웠다 그랬지? 엄청 오랫동안 키워주신 거래요. 근데 <laughs> 완전히 쪼른 아이야, 쪼른 아이. 블러드 마리아. 가운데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것도 5만원짜리였네요. 블러드 마리아. 무지개 사장님이 옥상에서부터 키워왔던 거 아시죠? 옥상에서부터 엄청 동안 오랫동안 키워와서 지금 경력이 한 30년도 되시는데, 옥상에서부터 <laughs> 키우다가 여기 매장 올 때 데리고 온 아이라고 하셨어요. 이게 블러드 마리아. 엄청 묵은둥입니다. 자, 여기도 샴페인 큰 대품이 있고요. 얘는 한 18 정도 되네요. 엄청 탐스러워요. 이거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 로라클론이군요. 자, 로라클론입니다. 25,000원짜리 로라클론. 로라클론 정도 되고요. 요게 골든벨입니다. 골든벨. 거의 비슷한 좀 종류가 들어갔네요. 요거 이름이 까먹으셔가지고, 근데 참 예뻐요, 창이. 그 다음에 요게, 핑크 하트 맞나요? 핑크 하트? 예쁘다, 얘. 핑크 하트. <gasps> 한역계도 정말 장난 쩔어라, 쩔어, 쩔어. <laughs> 다 사이즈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10cm 정도 되죠. 그리고 얘가 마돈나 같은데? 네, 맞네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창입니다. 자, 요게 9cm 정도 됩니다. 마돈나 창. 그래서 요게 4번 세트입니다. 오, 다 너무 좋아요. 5만원의 무료배송이죠. 5번입니다. 5번 세트는. 5번 세트는 얘가 뭐지요? 화분에서 키웠던 아이인데 왁스예요. 이 왁스가 요 가운데 지금 오므라드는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왁스. 볼까? 사이즈. 목둥이네요. 화분에서 키웠던 아이예요. 14번. 자, 요거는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로라클론이 굉장히 이게 빨개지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좀, 얘는 진짜 많이 빨개졌어요. 로라클론. 로라클론이고요. 자, 요게 골든벨입니다. 골든벨. 그리고 요게 핑크하트. 아, 이거다. 핑크하트.
더 핑크핑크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한 12 정도 나오고요. 요게 이름이 몰랐던 아이. 얘는 쌍두가 들어갔네요. 쌍두가. 근데 정말 이뻐요. 얘도 정말 예쁜 아이고. 요게 마돈나네요. 마돈나. 제가 조금 가까이 보여드리면서 자를 대니까 이제 크기는 가늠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게 샴페인. 오랫동안 키워오신 샴페인입니다. 사이즈 크죠? 17 정도 나오는 아이. 그래서 요게 5번 세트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10cm 이상인 아이들이 지금 다 들어갔고 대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6번입니다. 6번에서 더 특이한 아이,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 아이인데 지금 분질을 하고 있어요. 지금 사이즈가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렇게 엄청 큰 아이. 아이시스입니다. 아이시스. 엄청 큰 아이. 이것도 사장님이 화분에서 키우던 아이고요. 자, 요거 샴페인입니다. 샴페인 대품 17, 16 정도 되네고요. 요게 골든벨입니다. 골든벨. 너무 예뻐요. 골든벨. 그리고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그리고 요거 이름 몰랐던 아이 모른다고. 요거는 뭐 서비스로 본다 보시면 되고요. 요게 노을 8번? 노을 8번이라고 적혀있는데요. <laughs> 노을 8번. 노을 8번이라고 적혀있는데 번호는 모르겠습니다. 노을인 것 같아요. 노을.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6번 세트입니다. 자, 5만원 무료 배송이에요. 7번입니다. 7번. 7번은 자, 요거 주피터가 들어가 있어요. 자, 주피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 샴페인이죠. 요거 샴페인 진짜 몽둥이에요. 여러분 이거 층수를 보시면 아시겠죠? 그 다음에 요게 조금 프랭크포르테입니다. <gasps> 대박. 이거 7만원짜리야. 와, 프랭크포르테. 좀 새엽기가 있어요. 요즘에 창대 새엽기 찾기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그죠? 프랭크포르테. 자, 요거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그 다음에 요거는 로라클론입니다. 로라클론. 이렇게 빨개질 거예요. 로라클론. 그 다음에 요게 골든벨이죠. 골든벨. 자, 사이즈 다 확인 좀 하시고요. 사이즈가 일단 작은 아이들이 아니고요. 제품도 포함이 돼 있죠. 자, 7번 세트였어요. 자, 8번입니다. 8번은 지금 뭐 자구를 떼서 밭에서 뿌리를 내리던 아이들도 있고요. 요거는 자구를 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요것들 보면은 지금 심청이에요. 요거 심청이. 요거는 자구를 떼어서 뿌리를 내리신 거예요. 요거는 못 내리신 거고 심청이. 그리고 요게 이제 몰개인금 종자예요. 몰개인금. 요거는 이제 밭에서 뽑아 오신 거고요. 몰개인금 종자고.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상부련이라고. 이 상부련이 참 고가 다육이었어요. 상부련이. 근데 요거는 상부련에 사장님이 자구를 떼신 거예요. 이런 거. 자, 자구 떼신 거예요. 자, 사이즈 작지 않아요. 상부련이고요. 자, 요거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자, 이렇게. 자, 요것도 자구 떼신 거. 그 다음에, 뭐, 창들은 자구 떼서 요거 말려서, 요거는 뭐 좀 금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장미의 미소입니다. 장미의 미소. 장미의 미소. 좀 변형이 왔죠? 입장이 변형이 왔죠? 장미의 미소이고요. 자, 요거는요, 야생마리아. 야생마리아 자구입니다. 야생마리아. 요거는, 요런 거는 좀 짧게 자르셔서 뿌리 내리시는 게 좋게요. 블랙 더스트입니다. 블랙 더스틴. 얘네가 라인이 까맣죠. 블랙 더스틴. 이렇게 해서 블랙 더스틴. 그리고 요게 다이아로즈입니다. 다이아로즈 요것도 자구 떼서 밭에서 요거 뿌리 다 내려놓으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게 몇 종이에요? 둘, 넷, 여섯, 여덟, 8종이죠. 근데 이거는 요거 심청이 하나 가격에 요거 다 가져가신 걸 거야. 심청이. 심청이도 이거 자구 떼서 이거 뿌리 내리신 거기 때문에 확실한 아이죠. 자, 일단은 자구를 떼서 이렇게 종자가 되는 아이들은 일단은 종자 그 변이가 없이 확실한 아이들입니다. 요것도 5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라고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네, 그러니까 요거 9번은요. 자, 9번은 제가 8번에서 알려드렸던 아이들이 다 있어요. 근데 한 종류만 달라요. 요게 피가르예요. 피가르. 피가르.
그러면 이건 얘가 이거 하나의 가격이에요? 피가르가?
그렇죠. 아니요. 다른 분들 다 있는데, 그래서 요거 피가르가 들어갔어요.
음,
그래서 어떤 거는 피가르가 들어간 게 있고 어떤 건 심청이가 들어간 아이가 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다 지금 이름은 다 사장님이 다 넣어 주실 거예요.
음,
뭐 요건 야생마리아, 또 아까 뭐 뭐 있었죠?
음.
하여튼 8번과 비교를 하시면 돼요.
장미의 미소, 비바체, 상부련, 블랙덧,
네. 블랙 더스틴, 그 다음에 요거 뭐였죠?
야생 마리아, 다이아로즈,
다이아로즈. 요거는 지금 밭에서 뽑아오신 거죠? 원전 오신 거죠?
네, 예.
그다음에 요거는
그거 저기 몰개인 금종자.
몰개인 금종자까지 해서.
그것도 밭에서 뽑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8번하고 똑같은 아이들이 들어갔어요. 근데 요거 하나만 다릅니다.
이것도 몰개인 금자구 띈 거예요.
피가르가 들어갔어. 몰개인 금 자구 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제 9번 5만원에 무료 배송 가고요. 또 10번. 요것도 다 자구 뗀 거 8번하고 똑같아요. 근데 요게 피가르예요.
한 종류만 달라요. 여기 피가르. 이거는 뿌리까지 다 낸 거죠.
네.
피가르. 그러니까 8번과 같은 아이들 자구 뗀 거 들어갔고요. 자, 이게 저기 더스틴 로즈네요. 더스틴 로즈. 여기서 자구 뗀 거 들어갔고요. 여기는 피가르가 들어갔어요. 자, 그러니까 한 종류가 어떤 거는 피가르가 들어간 게 있고 어떤 거는 심청이가 들어간 게 있는데 여기는 피가르가 들어있습니다. 10번. 요런 것들도 다 이거 밭에서 뽑아 오신 거고요. 자, 여기에 심청이죠. 여기는 심청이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여기가 심청이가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자구를 떼어서 뿌리를 내셨어요. 보이시죠? 목대 보이시죠? 자구를 떼어서 뿌리를 내신 심청입니다. 심청이가 들어갔고요. 여기 이름이 있죠? 여기 써있죠. 저희가 뭐, 다 봐봐. 매니저님 보이시죠?
심청이.
심청이 8월 9일 자구 떼어서 이렇게 뿌리 내셨어요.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해서 심청이. 그리고 다른 것들은 8번 아이들과 똑같은 자구를 떼어내신 거기 때문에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자, 요게 그래서 11번입니다. 뭐예요? 무슨 자구였어요?
이게
상부련입니다.
상부련 얘가 예쁘네.
상부련. 예, 이거 상부련 진짜 예쁜 아이예요. 얘도 명품이죠. 상부련, 요것도 상부련, 요 상부련, 요것도 상부련. 이렇게 해서 뭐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지 다 이제 종류는 같은 자구들을 떼셨고요. 어떤 거는 피가르가 들어갔고 어떤 거는 심청이가 들어갔어요.
심청이가.
심청이가 들어간 거는 11번하고 8번입니다. 그 다음에 9번, 10번은 이제 여기 피가르가 들어가 있어요.
피가로.
이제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거는 뭐 사장님이 아 이거는 대박 구성이라고 <laughs> 하셨으니까
이걸 이 가치를 아시는 분은 분명히 구입하실 것 같아요.
그치. 이걸 하지.
예.
가치를 아시는 분들은 요것도 하시죠. 근데 아 나는 이제 뿌리 내리고 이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자 대품 아이들 뭐 앞에 소개시켜둔 아이들을 그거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가치를 아시거나 이런 거에 뿌리 내리는 거에 확실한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요걸 하시면 훨씬 더 가치를 따지실 수 아는 부분이죠.
그쵸. 그죠. 자, 득템들 하시기 바랍니다.